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이 주 좀 지났는데 벌써, 어, 백 명 돌파 이메일이 왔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모두 제가 어떻게 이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설픈 영상이지만 이렇게 직접 인사를 하고 싶어서, 음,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저를 또 얼마나 또 믿고 따라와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주가 좀 지난, 어, 아주 초보, 왕초보인데 이렇게 백 명 돌파가, 어, 상상외로 빨리 찾아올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거든요. 아무튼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어, 더 열심히 배우고 더 열심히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 구독자 여러분에게 보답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할 겁니다. 자, 영상도 지금 버벅대면서 말도 잘 못하는데 앞으로, 어, 한 일 년 안에는 자연스럽게 잘할 수 있는, 어, 유튜버가 되겠죠? 절 믿어주세요. 좋은 영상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골의 아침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넓은 들판이 눈앞으로 집 앞에 전경이 펼쳐지고요. 아침이 일찍 동이 트기 시작합니다. 먼 동이 틉니다. 에메랄드빛 가을 하늘이 펼쳐지고 아침에 햇살이 짠 하고 나타났어요. 들판에 조화로운 그림입니다. 황금 물결과 아침 햇살. 와, 환상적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 함께 시청하시고 힐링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멀리 보이는 철탑과 아, 한참 공사 중인 고속전철이 태양 아래 빛나고 있네요. 가을 날씨, 만연한 가을입니다. 들판의 곡식들이 텅텅 여물어 갑니다.
자, 멀리 보이는 저기 공사 중인 어, 고속 전철이 보이죠? 이제 서울과 내포 신도시에 고속 전철이 열릴 것입니다. 자, 시청하셨으면 여기까지 아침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잘 보셨나요? 눈이 맑게 아침 그림을 보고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잘 보셨으면 구독과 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